성경은 유일무이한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모든 가르침의 근원이고 잣대고 기준입니다. 우리는 이 성경을 유일무이한 진리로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 자리에 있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인류의 비극의 시작은 잘못된 가르침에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인류의 첫 조상 아담이 그랬습니다. 옛뱀 사탄이 잘못된 가르침으로 접근했고 그 잘못된 가르침 앞에 바른 지식, 정녕 죽는다 라고 거부했으면 살았을 텐데 그 잘못된 가르침에 따라 그 선악과를 먹어버렸기 때문에 온 인류가 죄와 사망 가운데 거하게 된 것입니다. 잘못된 부모를 만나서 그 아래서 살면 그 잘못된 부모의 모습이 진짜 부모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매일 엄마를 때리고 패고 욕하고 돈 벌어오라고 쫓아내고 그런 부모 밑에서 살았다면 그것이 당연히 아버지의 모습인 줄 알고 그 집을 떠나 결혼해서 가정을 꾸려도 그런 삶을 살면 불행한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실한 바른 부모 밑에서 자라서 그것을 보고 자란 사람은 가정을 꾸려도 그 보고 배운 대로 아내를 대하고 남편을 대하고 자식들을 대해서 아름다운 가정을 꾸려갈 수 있습니다. 더 비참한 것은 잘못된 신앙을 배운 것입니다. 처음 교회에 왔는데 내가 만난 그 사람이, 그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만을 딱 진리로 믿고 그 말씀의 기준에서 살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라면 그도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믿고 살아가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겠지만, 처음 만난 그 교회가, 그 성도가 영지주의자, 기복주의자, 전체주의자라면 처음 보고 배운 그 모습이 교회인 양 착각하고 그렇게 살다가 영원한 심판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비참함이지요. 이보다 더 비참함은 없습니다. 잘못된 배움은 비참입니다. 배우지 말아야 할 사람에게서 배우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비극이고 비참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도 비참하게 살다가 비참하는 곳으로 가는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그 대표가 누굽니까? 바리새인들입니다. 유태인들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외식과 가식과 선민사상에 꽉 차서 물들어서 가식하고 외식하며 살다가 결국 메시아 그 소망하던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가장 비참한 민족이 되었고 오늘까지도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른 말씀을 배워야 하고 바른 말씀을 들어야 하고 바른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교회에 나와 있는 겁니다. 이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바른 가르침을 가르쳐 주시고자 예수님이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성육신하셨어요. 유대인의 그 성전을 강도의 소굴이라고 청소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 성경의 가르침의 모본을 따라 친히 자신을 내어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예수께서 바른 성경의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의 공식적인 첫 가르침이 무엇이냐? 마태복음 5장입니다. 산상수훈 팔복이지요. 그 시작은 복입니다. 복이 있도다. 창세기 1장에서 천지 만물을 창조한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인간을 지으시고 주신 게 뭡니까? 복입니다. 시작도 복입니다. 우리는 복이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복이 무엇이냐? 심령이 가난한 것이다. 애통하는 자다, 온유한 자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다, 긍휼히 여기는 자다, 마음이 청결한 자다, 화평하게 하는 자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다. 이것이 복입니다. 근데 세상의 기준으로는 이건 저주지요. 무엇 때문에 심령이 가난한 것이 복입니까? 무엇 때문에 애통하는 것이 복입니까? 무엇 때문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것이 복입니까? 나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심령이 가난해지고 애통하는 자가 되고 온유한 자가 되고 의를 위하여 주리는 자가 되는 것이 복이다. 왜? 하늘에서 상이 크기 때문이다. 다른 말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때문이다. 그것이 오늘 시편 1편 말씀과 동일한 내용. 두 번째 공식적인 가르침은 마태복음 6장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입니다. 너희들의 가치관은 이것이다라는 거예요. 가치관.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세상은 내 이름, 내 나라, 내 뜻, 내 영광을 구하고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예요. 그러나 너희는 아니다. 너희들의 가치관은 세상과 다르다. 일용할 양식, 세끼 식사로 만족하고 그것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너희들은 너희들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는 자가, 그것이 너희의 비전이다. 욕심이 사라지면 내 뜻이 사라지지요. 욕심이 사라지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도하라. 내 뜻은 나한테 10을 때린 사람을 100을 쳐서 완전 멸하는 것이다. 원수 갚는 것이죠. 그러나 너희는 아니다. 너희는 너희에게 죄 지은 자의 죄를 사해 주므로, 용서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너희의 구할 것이다. 비전이다. 우리는 죄와 사망, 시험을 오히려 즐깁니다. 세상은 몰래 몰래 숨어서. 너희는 아니다.
너희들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고 악에게 빠지지 않기 위해서 기도함으로 죄를 이겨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 너희들의 비전이다. 너희들은 다른 사람이다. 세상과 차원이 다른 것이다. 그것이 너희가 구해야 될, 기도해야 될 너희의 가치관이다. 세상과 우리는 다른 거예요. 산상수훈 팔복의 가르침이나 주기도문 그 기도의 가르침의 내용은 핵심은 자기 부인, 자기 부인, 내가 죽어지는 거예요. 너희들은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하나님 자리에 앉히는 자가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란 거예요. 오늘 시편 1편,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복이 무엇인가? 묻고 있습니다. 가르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복이란 단어로 시작합니다. 바라크란 단어입니다. 그 어근은 무릎을 꿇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왕이면 무릎 꿇어요, 안 꿇어요? 안 꿇어요. 남을 무릎 꿇리지요. 그 무릎은 어떻게 꿇는 거죠? 나를 부인할 때 가능한 거예요. 나를 부인하고 무릎 꿇고 무엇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행동이 뭐예요? 복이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자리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이다. 그것이 복이다 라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 모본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자존심만 건드려도 난리가 나는데 자신의 목숨을 내어줘요. 창조주가 피조물 앞에서. 그게 가능합니까? 근데 예수님 하셨어요. 어떻게? 기도를 통하여 아버지의 도우심을 구했거든요. 아버지의 뜻은 내가 죽음으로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지고 온 인류의 죄를 해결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아버지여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하신 거예요. 무릎 꿇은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영원한 모본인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따르지 않는다. 무엇을 따르지 않느냐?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 악인이 누굽니까? 표준이 없는 사람, 하나님이 없는 자들을 악인이라고 합니다. 자기 이익에 따라서 싹싹 바뀌는 기준이. 정치인들 수도 없이 말 바꾸죠. 왜? 악인들입니다. 자기 이익에 따라서 완전히 잣대가 달라져요. 매번. 그게 악이에요. 그럼 우리의 기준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기 때문에 변하지 않습니다. 서지 않는다. 어디에 서지 않습니까? 죄인들의 길에. 죄 짓는 길에 안 서는 거예요. 절대로. 어떤 경우도. 그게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아무리 나한테 이익이 되고 아무리 나한테 높아진다 할지라도 그것이 죄면 안 하는 거예요. 앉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자리에? 오만한 자들의 자리. 다른 말로 하나님의 자리에 앉지 않는 거예요. 교만한 자가 되지 않는 거예요. 세상의 중력에, 세상의 자기력 끌어당김에 끌리지 않는 것이 복 있는 사람이다. 세상의 가치관은 나를 높이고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세상을 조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닙니다. 그런 가치관에 끌리지 않는 것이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2절이지요. 유일무이한 진리, 하나님의 말씀, 모든 가르침의 근원 잣대 기준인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뭐라고요? 주야로 묵상하는 자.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유일무이한 기준인 성경 말씀을 즐거워해서 그 말씀을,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 묵상이라는 단어는 하가라는 단어입니다. 신음하다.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그 세상의 가치관을 버리기 위해서, 나를 죽이고 나를 부인하기 위해서 신음하는 자가 세상의 가치관에 끌려가지 않는, 그 세상의 중력에 끌리지 않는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성경을 많이 안다고 아니요. 성경을 따라 살려고 묵상하고 신음하는 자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잘 나와 있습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가 아니라, 돌짝밭에 떨어진 씨가 아니라, 가시 덩굴 사이에 떨어진 씨가 아니라 옥토에 떨어진 씨앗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기쁨으로 받고 스스로 삼가 주의하는 사람이 옥토예요. 다른 말로 묵상하는 사람, 그 말씀 때문에 신음하는 사람이 옥토란 말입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신음하며 결실을 하는 자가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뭐라고요? 형통하리로다. 아멘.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이스라엘을 가보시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남동쪽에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아라비아 사막이 다 펼쳐져 있어요. 거기서 뜨거운 바람이 북쪽으로 싹 불어옵니다. 이스라엘의 남서쪽에는 뭐가 있느냐? 시나이 반도가 있어요. 다른 말로 시나이 사막이 있습니다. 그 사막에서 뜨거운 바람이 확 북쪽으로 불어옵니다. 그 두 바람이 만나는 곳이 어디냐? 이스라엘 땅이에요. 그럼 어떤 곳일까요? 가보시면 이게 무슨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야? 사막 덩어리지. 바위 사막. 근데 그런 바위 사막 속에 가끔씩 물이 솟아나는 샘이 있어요. 샘. 그게 시냇가라고 그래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런 광활한 바위 사막 속에 샘이 있는데 그 샘 곁에 심겨진 나무는 어떤 나무입니까? 밤낮의 일교차가 너무 심하고 광활한 태양빛에 의해서 세균이 없는 곳이요. 벌레도 없어. 물은 계속해서 뿌리에서 공급받고 하늘의 땡빛이 확 몰아치고 밤낮의 일교차가 깊으면 그 열매는 붉고 진하고 단단하고 달고 향이 향긋한 세상 최고의 열매가 맺히는 나무예요.
여러분, 시골에 가다가 큰 아름드리 나무가 딱 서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와, 신비롭다. 그래서 서낭당 만들어서 거기다 뭐 절하고 기도하잖아요. 그죠? 복달고 맞죠? 아니, 시골이 아닌 저런 광야 사막 한가운데서 그런 나무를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신비한 정도가 아니라 경이로움, 경외감이 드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누구라고요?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여 신음하는 사람, 복 있는 사람. 요셉을 보십시오. 애굽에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가장 비참한 모습입니다. 우리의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비참한 종의 모습에서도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보디발 장군이 볼 때에, 아, 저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그걸 형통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모든 집안의 일을 다 맡겨버리잖아요. 책임지고. 누명을 쓰고 간음죄로 누명 쓰고 감옥에 죄수로 들어갔습니다. 히브리에서 잡혀온 그 노예가 간음죄로 감옥에 갇혀서 죄수가 됐어요. 가장 비참함이죠. 이보다 더 비참할 수 없잖아요. 근데 그 간수장이 어떻게 봅니까? 어? 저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열쇠 다 맡겨버리잖아요. 그게 형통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건요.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가장 높은 자리에. 바로가 뭐라 그럽니까? 내가 너보다 나은 건 왕자리 외에는 없다. 왜? 7년 대기근의 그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심판 앞에 그 나라를 살려내잖아요. 크게 말하면 하나님의 구속사를 위해서 이스라엘의 창대한 백성, 민족을 만들어내는 그 구속사의 사명을 감당하는 큰 일을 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형통입니다. 우리가 어떤 자리에 어떤 모습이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보실 때는. 뭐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그 자리에서 이루어내는 것이 형통이거든. 그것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겁니다. 암 환자가 되어서도 내일 모레 죽는다는 선고를 받고도 그 암병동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그런 분들을 볼 때 사람들은 놀랍니다. 이거 뭐지? 도대체 예수가 무엇이길래? 그게 뭐예요? 형통, 하나님 뜻을 이루는 거예요. 그게 내 뜻대로 높아지고 부해지고 그것이 형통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뜻은 하나님의 통치, 그 말씀에 뿌리를 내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신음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 세상의 그 중력에 끌리지 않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악인들은, 잘못된 가르침을 배운 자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시골에서 보리나 밀이나 벼 타작을 해본 분들은 알아요. 타작하고 나면 곁더미가 산처럼 쌓입니다. 근데 자고 일어나 보면 싹 사라지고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은 자들, 죄인의 길, 육신을 따르는 길을 걷는 자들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가 되면 후 불어서 사라지게 하거든. 부러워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런 거. 결국 그 결과는 무엇이냐? 6절이지요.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뭐 한다고요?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나님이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고 신음하는 자는 하나님 인정해요. 왜? 모든 행위가 그 신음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따랐기 때문에. 그러나 그렇지 않은 악인들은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어요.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마태복음 7장에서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 말씀을 묵상하여서 신음하는 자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왜? 그들의 행위가 아무리 가르치고 선지자 노릇하고 교사짓을 했어도, 귀신을 쫓아내고 아무리 많은 권능을 행했어도 그들의 행위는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종교의식이었거든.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자체가 불법이니까요. 성경이 아니니까요. 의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 말씀을 묵상하고 신음하는 자가 의인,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 그 열매가 적건 많건 아무 상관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른 사람. 악인은 아무리 크고 위대한 일이라고 사람들이 인정받아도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 사람. 비참함입니다.
이 시대는 인정받고 싶어서 안달난 시대입니다. 인스타그램, 유튜브. 아니, 맛있는 밥 먹으면 끝이지. 그걸 또 사진 찍어서 왜 올려? 자랑질을 왜 해? 나 이 정도 밥 먹는 사람이 이거 아니에요. 인정받고 싶은 거죠. 옷을 입고는 다 사진 찍어서 올립니다. 자랑질합니다. 왜? 나 이런 옷 입는 사람이야. 여행을 가서 막 사진 찍어서 올립니다. 나 이런 데 다니는 사람이야. 나 무시하지 마, 이 소리잖아요. 결국 뭐예요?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안달난 시대가 이 시대, 이 사탄의 가르침이. 성경은 뭐라 그래요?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러잖아요. 완전히 반대잖아요. 이런 세상 풍조가, 이런 풍조를 돈 버는 사람도 많아요. 그죠? 이런 풍조가 교회 안에 들어와서 사람의 인정받고자 하는 풍조가 넘쳐나요. 날 인정해달라. 내 말 들으라. 안 그러면 난 일 안 한다. 정신 나간 거예요. 교회가 뭔지 잘못 배운 거예요. 잘못 가르침 받은 거예요. 우리가 왜 봉사하고 왜 우리가 힘들어 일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그 복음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백만무지리 억만무지리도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목사한테 인정받으려 합니까? 장로한테 인정받으려고? 장로 되려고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인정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인정 안 하신다고. 그건 아무리 이래도 소용없어요. 인정 아예 못 받는 거, 차라리 안 했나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외식과 가식에 물들어서 보이기 위한 거짓 강도에 속을 대는 거예요. 성경의 바른 가르침요, 바른 말씀요, 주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누가 알아주든지 안 알아주든지 아무 상관없이 묵묵히 주님의 나라를 위해 섬기는 거예요. 그걸 주님이 인정하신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상처받기도 하고 아프기도 합니다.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그죠? 일 안 하면 아무도 말 안 해. 그러나 그 묵상함, 그 고통하고 신음하면서도 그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은 인정하신단 말이에요. 그게 의인이란 말이에요. 복 있는 사람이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그 말씀 때문에 신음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중요에 끌리지 않는 사람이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이란 말이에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 신음하는 사람이다. 우리가 왜 다 여기 나와 있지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려고, 묵상 신음하려고, 그죠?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신음하는 복된 사람들로 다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복 있는 사람, 여호와의 말씀 앞에 무릎을 꿇는 사람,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 그 말씀을 즐거워하여서 주야로 묵상 신음하는 사람이 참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따라 살아내기 위해서 신음하는 자로, 복 있는 자로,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자로 우리 모두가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가르침, 외식과 가식과 기복주의와 전체주의와 영지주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성경 말씀으로 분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여호와의 바른 말씀을 묵상하며 신음하는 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